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프로드 마니아, 토요타 팬, 그리고 픽업트럭을 좋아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완전히 새롭게 돌아온 2025 토요타 FJ50 픽업 크루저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차량은 전설적인 FJ nameplate를 대담하고 실용적인 픽업트럭 형태로 현대에 재해석해낸 모델로 견고하고 강인하며 세계 어디든 떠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클래식한 복고풍 매력과 첨단 기술, 뛰어난 성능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이 녀석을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FJ50 픽업 크루저를 보는 순간 이 차량이 장난이 아니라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박시하고 근육질의 디자인은 전설적인 FJ40에서 영감을 받아 unmistakable한 빈티지 DNA를 고스란히 간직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트위스트를 더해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signature round LED 헤드라이트가 현대적인 그릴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그릴 중앙에는 굵직하게 새겨진 TOYOTA 레터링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높게 자리 잡은 펜더, 두툼한 all-terrain 타이어, 각진 휠아치, 블랙아웃 범퍼 등은 모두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준비가 철저함을 보여주며 짧은 overhang과 높은 지상고 덕분에 이 픽업은 단순히 외형만 강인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가장 험난한 지형도 거뜬히 주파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기능적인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두드러진 휠아치, 강인한 body cladding, 실용성과 편안함을 모두 제공하는 스마트한 double cab 구조가 돋보입니다. 후면부 또한 목적에 충실합니다. 입체감 있는 TOYOTA embossing이 새겨진 견고한 tailgate, 복고 감성을 살린 LED tail lamp, 넓은 적재 공간을 제공하는 내구성 뛰어난 적재함까지. 캠핑 장비든 건축 자재든 무엇을 싣든 FJ50은 언제든 일과 레저를 모두 소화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powertrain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5 FJ50 픽업 크루저는 강인한 이미지에 걸맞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2.8리터 터보 디젤 엔진은 204마력과 500Nm의 토크를 발휘하며 검증된 이 엔진은 6단 수동 변속기 또는 6단 자동 변속기 중 선택할 수 있어 운전자의 주행 스타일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단 기어비와 잠금 차동 장치를 갖춘 4륜구동 시스템은 뛰어난 오프로드 성능을 제공하며 랜드크루저 패밀리에서 차용한 강화된 ladder frame 섀시는 가장 험난한 환경에서도 확실한 내구성과 신뢰감을 선사합니다. On-road 주행에서는 정제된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안정적이고 탄탄한 주행감을 제공하며 오프로드에서는 바위가 많은 trail, 진흙탕, 가파른 언덕도 거침없이 돌파합니다. 그야말로 어디든 갈 수 있는 진정한 픽업트럭입니다. FJ50 픽업 크루저의 진정한 매력은 독보적인 강점에 있습니다. 먼저 FJ의 heritage를 고스란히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향수를 자극하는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둘째, 실용적인 픽업트럭의 유틸리티와 진짜 오프로드 성능을 결합해 동급 경쟁 모델들이 쉽게 따라올 수 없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단순한 라이프스타일 트럭이 아닌 진지한 모험가와 overlander, 전문적인 작업용으로도 완벽히 어울리는 강인하고 신뢰성 높은 차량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견고한 실용성과 현대적인 편안함이 조화를 이룹니다. 내구성 높은 소재를 사용해 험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디지털 계기판, 공조 시스템, 여러 개의 USB 포트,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 360도 카메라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도 빠짐없이 탑재되어 있어 좁은 도심 주차 공간이나 험한 오프로드 코스에서도 이 강인한 픽업을 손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안전성 역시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토요타의 최신 세이프티 센스 패키지가 탑재되어 있어 고속도로는 물론 깊은 야생에서도 마음 놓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토요타는 FJ50 픽업 크루저를 프리미엄이면서도 접근 가능한 라이프스타일 오프로드 트럭으로 현명하게 포지셔닝했습니다. 기본 모델의 시작 가격은 약 48,000달러, 최고급 사양 및 첨단 오프로드 패키지, 프리미엄 인테리어, 업그레이드된 기술을 모두 갖춘 풀옵션 모델은 약 62,000달러로 예상됩니다. 전설적인 토요타의 내구성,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 실용적인 더블 cab 구조를 고려하면 일상용과 모험용을 모두 만족시키는 다재다능한 차량을 찾는 이들에게 FJ50은 탁월한 선택지입니다. 결론적으로 2025 토요타 FJ50 픽업 크루저는 클래식한 FJ heritage와 현대적 실용성, 강인함을 완벽히 결합해 스타일과 성능 모두를 갖춘 이상적인 패키지를 선보였습니다. 모험을 사랑하는 이들, 오프로드를 즐기는 이들, 강인함과 실용성을 모두 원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차량입니다. 단순히 복고 감성에만 기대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기능성과 신뢰성, 그리고 진짜 모험을 위한 성능을 제공하는 진정한 현대적 픽업입니다. 이것으로 2025 FJ50 픽업 크루저의 자세한 리뷰를 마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음 오프로드 모험이나 일상용 차량으로 이 복고 모던 픽업을 포드 레인저나 하이럭스 대신 선택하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더 흥미로운 자동차 콘텐츠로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